어, 들어갔어.
패스 빠졌어?
좀 오픈으로 볼게.
어, 오픈이네.
패스다.
하나 있고.
뭐야?
뭐야?
어, 뭐야, 한 명 더 남았다.
슈딘도 몰라요. 근데 슈딘도 몰라요.
보고 있어요. 또 나는.
아, 그럼 없네 이거. 얘 폭 가네네. 그럼 얘, 얘 이거 폭 가네.
없다, 없다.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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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나이스.
아, 삐겨. 아.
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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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이제 뭐야?
머리 머리.
아니 버닝 너무 빡세게 걸려가지고 반응도 못했어.
어, 라스트 머리 조심.
머리 녹디. 녹디 다운.
나이스.
치워, 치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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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봐. 치워봐. 왼쪽 보면 직구 대각.
쇼퍼니. 녹디.
녹디,
녹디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나, 나.
쇼, 쇼, 나.
아, 하나 필.
어, 왼병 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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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시리포, 시리포. 분명 필이야?
Y자 아닌 대각이다.
확인 확인. 괜찮아 그래.
슈퍼님 조심.
전진.
녹지 암 전진까지. 네 바퀴 그대로.
녹디, 녹디, 농포, 녹디, 녹디.
여기 다운?
반샷, 반샷. 다운, 다운. 아, 진짜 알지. 타왔어. 슛, 라인. 타왔다. 라인 라플리.
어, 뭐야.
컨디 컨디.
컨디 다운. 아, 피반이야. 피반이야. 아, 목 아파, 목 아파, 목 아파. 피반이야. 야, 뺐다, 뺐다, 뺐다.
나우도 뛰고 있어.
쓸강, 한 대. 필이야, 필, 필, 필. 으악!
나이스.
나이스.
까지 시간까지.
아포.
쇼, 아.
다운.
아, 보다나. 어, 어,
슈리포.
잠깐. 잠깐.
크리요?
슈리포, 슈리포.
슈리포.
다운. 공격 아니지?
그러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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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쇼다 쇼다 라플 자리. 스나.
쇼답 나온다. 고닝 고닝.
반샷, 반샷. 테리마르 피 이십. 피 오픈하면 얘기해줘요.
화련금주님 왔어요.
아이고, 어떡해. 나 롱포 못 가.
쇼다 두 대. 나이스.
라필.
필이야 필.
나이스.
대박.
아, 이거 선박기.
온다, 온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어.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라플 패스 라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아, 아.
설대 필. 아, 설대 둘, 설대 둘.
에, 살한다 살한다 살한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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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어떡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오, 나이스. 오.
어디?
에, 에, 새끼
설대 설대.
아, 어, 어떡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필 별로 없다.
필이야? 아!
나이스. 오, 개꿀.
이야.
와, 설정까지 먹는 센스까지.
가지고. 말자 있었다.
나이스.
소리 있다. 컨디. 컨디. 한 컨디.
반샷, 다운, 다운. 왼쪽.
왼벽. 쇼르바, 쇼르바.
저거 봐, 저거 봐.
쇼르바. 아, 나 필.
시작포.
폭 없어요.
머리 나이스. 왼쪽 고중에 걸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갔다, 갔다, 갔다. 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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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디.
봐줘, 봐줘, 봐줘. 나이스.
반샷. 도너 피 사십.
슈리포. 라플한데.
폭 하나
뭐야, 바니 캐릭한데. 슈리포.
실각, 실각. 아까. 정말 하나 더 있다. 정말 하나 더 있다. 나이는 한 삼십이야.
안 나와?
머리 좋아. 우와, 우와, 고라니. 그래, 가자.
킬 안 주면 좋아. 킬 안 주면 좋아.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패스나. 아, 다리. 패스하는데, 패스나. 제거, 제거. 전진, 아, 전쟁 스나.
직구, 아, 나 저거 못 땄어. 아, 죄송해요.
전진에 십 번이, 전진에 십 번이.
아, 저걸 못 따.
하나 더.
스나해, 스나해. 천천히 쏴, 천천히.
이겼다, 이겼다.
저 알없잖아, 알없잖아.
아, 진짜. 죄송해요.
으, 어렵다.